안녕하십니까. 교육이란 우리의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모든 행위를 가르치고 배우는 과정을 말하죠. 보다 나은 삶과 보다 행복한 삶을 위해 가치 있는 소식을 전하는 인천교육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얼마 전 인천 학생기자단 수습교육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제 수습 기간을 마치고 정기자로 발대식을 가졌다고 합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발족해 활동하고 있는 학생기자단. 드디어 이천십칠 년에 활동할 학생기자단이 선정돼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선발 기준인 기자교실 참여, 학생 스스로 기사 작성, 학생기사 소감문 작성 등 수습기자교실을 거쳐 한 달간의 활동을 통해 정기자로 선발됐습니다. 이날 학생들은 임명장과 기자증을 수여받고 연간 취재 계획을 수립하고 발로 뛰는 탐방 취재 계획을 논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학생의 관점으로 인천광역시에 관련된 여러 문화축제와 사회적 이슈 등을 기사로 작성함으로써 이에 대해서 깊게 토론을 나누고 깊게 생각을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 좋습니다.
수습 과정을 거쳐 선발된 백삼십사 명의 학생기자단은 앞으로 학교 소식 및 인천 지역사회, 교육 정책 등에 대해 학생의 시각에서 취재하고 작성해 다양한 소식을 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은 매해 지역과 연계하는 다양한 교육 인프라 발굴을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올해 역시 교육혁신지구 업무 협약을 맺고 다양한 교육적 시도를 위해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계양구, 부평구, 중구청 관계자와 인천광역시교육청 각 부서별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역별 교육격차 해소 및 공교육 혁신을 위한 교육혁신지구 업무 협약식을 위해서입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은 다양한 교육 인프라 발굴을 위해 지역 단위의 공교육 혁신 모델 구축에 노력해왔는데요. 남구 교육혁신지구에 이어 계양구, 부평구, 중구가 교육혁신지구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인천광역시교육청 교육감 권한대행 박용수 부교육감, 계양구청 김남권 부구청장, 부평구청 홍미영 구청장, 중구청 김홍석 구청장 등 각 기관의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단위의 새로운 공교육 혁신 모델을 구축하고 지역 특색을 반영한 다양한 마을 학교를 운영 등 교육혁신지구의 안정적 정착을 위해 서로 협력할 것을 협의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계양구는 초중학교 마흔한 개교, 부평구는 초중학교 여섯 개교, 중구는 초중학교 열한 개교를 시험 운영 후 이천십팔 년에는 전체 학교로 확대해 공교육 혁신을 위한 사업을 진행하게 되며 이천십칠 년도에는 인천광역시교육청과 세 개 구청에서 총 구억 원 내외의 예산을 투자해 마을의 인적, 물적 자원과 연계한 교육과정 운영을 지원하고 창의적 체험활동 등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배움에 있어 모든 학생들은 평등해야 한다. 인천교육의 모토인데요. 이를 위해 특수학교 운영 방안을 위한 원탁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 관계자와 각 교육지원청 특수교육 담당 장학사, 각 특수학교 관리자들이 시교육청 원탁회의실에 모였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인천 특수교육 실현 및 민주적 학교 운영을 위한 특수교육 정책 방향을 정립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원탁 토론회에서는 참여와 협력의 학교 문화 지원 방향, 함께 만들어가는 수업 문화 활성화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를 통해 교육 공동체의 요구를 반영한 교육과정 편성을 내실 있게 운영하는 방안과 특수교사의 전문적 학습 공동체를 활성화하는 방안에 대해 깊이 있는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특수교사와 장애학생 모두가 행복한 학교 생활을 만들어가기 위한 또 하나의 발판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잘 노는 아이가 자신의 미래를 잘 이끌어간다라는 말이 있죠. 아직은 조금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아이들 놀이의 중요성에 대해 부모와 함께 얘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백이십여 명의 학부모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은 학부모들이 모여 제대로 놀아보는 시간입니다. 노는 학부모, 조금은 어색하기도 한데요. 바로 아이들 놀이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이 학생 놀이 현장 활성화 추진을 위해 놀이에 대한 학부모 인식 전환은 물론 학교 현장 인성놀이교육 역점사업, 아동의 놀권리 보장을 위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교육청에서는 이번 학부모 놀이교육 인식 개선 연수를 시작으로 올 유월에는 신나는 학부모 놀이지원단 양성을 위한 학부모 놀이교육 심화 과정을 칠 차에 걸쳐 운영하고 신청학교 약 오십 개 교를 대상으로 올 십일월까지 학부모 놀이 활성화 지원 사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는 이번 놀이교육 사업을 통해 학교 현장에서의 놀이교육을 활성화시키고 아울러 학부모의 건강한 학교 참여 활동을 독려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중학교에 전면 실시된 자유학기제, 자리를 잡아가며 다양한 자유학기제 관련 수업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강렬한 락음악, 자베르와 장발장의 첨예한 대립, 법, 정의, 사랑을 주제로 한 뮤지컬. 관람객은 자유학기제로 공연 관람을 선택한 중학교 학생들입니다. 인천학생교육문화회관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해 오는 십일월까지 발레와 서양음악 등 다양한 장르를 주제로 한 학생들의 심미적 역량과 감성적 능력을 높여주는 예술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미 약 구십여 개교가 일정을 확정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경험할 수 없었던 것들을 이제 보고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공연도 재밌어서 다음에 또 이런 경험이 있다면 또 와서 보고 싶습니다.
다채로운 자유학기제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꿈과 끼를 찾고 학생들의 예술적 진로 탐색의 기회가 되길, 행복한 교육 문화를 피어가길 기대하는 현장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모든 행위를 가르치고 배우는 과정인 교육. 무엇보다 학생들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위해 오늘도 교육 일선에서는 많은 분들이 수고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이도, 배우는 이도 행복한 인천이 되길 바라며 인천교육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개교 이후 성실이라는 교훈 아래 끊임없이 새롭게 발전해온 신흥여자중학교. 배움에 책임을 다하고 서로 배려하는 행복한 학교라는 교육 목표 아래 책임지는 학생, 배려하는 교사, 함께하는 학부모가 잘 어우러진 학교입니다. 오늘 신흥여자중학교에서는 특별한 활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들의 창의력과 호기심을 쑥쑥 길러주는 한마당이 준비된 건데요. 아이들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가득한 축제 현장으로 함께 하시죠. 신흥여자중학교에서는 창의, 인성교육을 중요한 화두로 놓고 행복배움학교의 취지를 살린 다양하고 창의적인 교과활동과 그에 따른 행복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교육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기술가정과의 친환경 잔디 인형 만들기, 국어과의 나만의 자작시 텀블러 만들기, 미술과의 창의적 카프라 쌓기, 영어 유씨씨 만들기는 영어와 미디어 활동의 결합으로 하나의 교과를 바탕으로 시작해 다양하게 뻗어나갈 수 있는 창의적인 활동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창의 인성 한마당은 교과에 대한 자유로운 표현이 가능한 그런 시간인데요. 각 학생들만의 특성과 아이디어를 잘 살릴 수 있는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어 유씨씨 만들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제 친구들하고 공원에서 만나서 영어 대화를 연습했어요. 어, 이런 것처럼 앞으로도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통해 교과의 흥미를 높이는 것은 물론 무엇보다 학생들이 각자의 소질과 창의성을 키우고 학교 교육활동을 내실화하는 데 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교과에 대한 흥미를 높이며 창의적 사고력을 신장시킬 수 있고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여 결과물을 만듦으로써 자존감과 성취감을 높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신흥여자중학교는 학교에서 학부모 평생교육을 실시해 교육의 제삼 주체인 학부모에게 학교 방문 기회를 확대하고 부모 스스로의 특기를 살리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로 이제 자녀에 대한 얘기도 나눌 수 있고 저도 여기서 뭔가 배워가고 힐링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학교 교육을 통해 미래에 준비된 인재를 길러내는 신흥여자중학교, 우리 교육의 새로운 희망이 아닐까 합니다.